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서예요. 이번에도 제가 뛰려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바로 우리 준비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준비 운동도 다 했으니까 이제 한 바퀴 슉 슉 슉 돌고 올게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여기 공영 주차장인데 좀 뛸 수 있게 운동장처럼 이렇게 사각형으로 잘 돼 있고, 그리고 지금 아무도 없어서 잠깐 마스크 벗은 거예요. 숨이 차서 아 힘들어. 아 맞다. 이번에도 5km 뛰었고, 이번에는 여기 적혀있는 것처럼 양평 이봉주 마라톤 대회 겸 경인일보 남한강 마라톤 대회 5km <laughs> 5km 뛰었어요. 지금 세 번째 뛰고 있는 거잖아요. 세 번째 뛰면서 느낀 건데, 한꺼번에 확 뛰면은 사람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힘을 쓰니까 나중에는 아예 힘을 못 쓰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처음에는 조금 빨리 뛰었다가 나중에 좀 쉬는 그런 느낌으로 살짝 경보 느낌으로 걷듯이 하고 또 확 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급 조절을 해가면서 뛰니까 제가 그 5km 뛰는데 한 50분 정도 걸렸거든요. 1km에 10분 정도 걸렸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번에 45분 걸렸어요. 5분 단축했어. 그래가지고 정말 서당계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저도 3번 뛰니까 5분이나 단축이 되네요. <laughs> 힘들어. 아무튼 이번에 또 완벽하게 성공을 했으니 우리 또 사진 찍으러 가야 되죠? <laughs>